아, 울산에 우리 매곡팀이 타고 있는 바이크입니다. 한 대 한 대. 한 대 한 대 좀 설명을 해주시죠.
어?
아, 대기 중인겨.
십삼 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.
십삼 년째 기다려 확인. 야, 바이크 한번 오늘. 요 민규 선수가 타고 있는 육 데이, 식스 데이. 몇 년식입니까?
십칠 년식, 십칠 년식.
십칠 년식 이오공 사 스트로크 식스 데이. 머플러 뭡니까 이거? 에프엠에프 어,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이거 세차 불량. 이거 뭐 라이딩 갔다 오면 세차를 세차 불량. 이거 보면 액세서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이게 막 물통도 있고 핸들 가드에다가 뭐 하여튼 옵션 상태는 좋습니다. 이거 최고 장신, 울산팀 최고 장신 김민규 선수. 그다음 요거는 프리라이더. <laughs> 프리라이더의 세차 불량. 뭐 안에 떡반시가 돼갔네. 아, 요거는 이오공 투 사이클입니다. 투 사이클. 소리가 완전 뭐 괴물 소리 납니다. 당당당당당당.
땅땅땅.
아, 와, 이거는 아무나 탈 수 없는 머신입니다. 제가 저는 빌려 타봤는데 와, 무섭습니다. 토크발이 이거 뭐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오토바이가 좀 귀여운데 와, 힘이 이게 장난 아닙니다. 이게. 요거는 제가 요, 어, 스폰 받아 타고 있는 요거는 십칠 년식 어, 이오공 어, 요 포사이클, 포사이클. 요 가드가 없습니다. 저는, 저는 가드를 뭐 끼고 타는 게 습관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. 어, 머플러가 순정이라 가지고 조금 좀 타기가 힘듭니다. 김사장 거 몇 년식인겨? 예? 골재장 김사장 두잉이 거. 어, 요거는 골재장이요. 건우 골재 보이죠? 건우 골재, 요 골재 좀 많이 좀 불러주세요. 건우 골재 요 전화번호 나오죠? 요거는 십구 년식 최근에 박스를 깎는 차입니다. 아, 가드하고 뭐 하여튼 앞에 요 쇼바 보호하는 이거 하고 다 달렸죠. 골재장 김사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투 사이클, 뒤에 슈퍼 소프트 커피 있죠. 투 사이클, 어, 뭡니까 이게? 투 사이클 삼백, 투티 삼백.
요거는 우리 단장님 타는 거, 건프로 타는 거. 요것도 십구 년식 투사이클 이오공입니다. 이오공. <laughs> 요것도 세차 불량. 이 쇼바에 막 흙이 막 묻어 있습니다. 저번 주에 안동 갔다가 세차를 안 했네. 세차 불량. 이 아니 오토바이 관리를 하면서 타야지 이러면 안 돼요. 쇼바가 빨리 망가집니다. 이거 이 세차가 안 된 상태입니다. 이거 보시면 아, 타이어하고 좋은데 이거 이오공 가드 다 이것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차입니다. 이게 어, 정비하는 데가 가까워서 그런가 뭐 짜자실이 케이티엠한테 스폰 받는 거 없습니다. 없는데 뭐 이렇게 뭐 케이티엠을 타고 있네요. 짜자실에 뭐 스폰 받는 건 없습니다. 경주 사장님 스폰 좀 부탁드립니다. 다 케이티엠이네. 뭐 짜자실이 뭐 없습니다. 오일 한 통 뭐 체인오버 한 통 받은 거 없이 올 케이티엠입니다. 올 케이티엠. 경주 사장님 스폰 하나도 안 받고 올 케이티엠. 케이티엠 본사 보고 있나? 울산은 올 케이티엠이다.
보고 있나?
보고 있나? 왜 다 올 케이티엠인지 모르. 케이티엠 팀은 아닌데 올 케이티엠이다. 스폰이 없다. 스폰이.
아니 우리
왔다 왔다.
에?
라이딩 오늘 대기 중입니다. 지금 십삼 년째.
아, 십삼 년 열세 시간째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
아.
<laughs> 안 돼요? <laughs> 옷 갈아입어야죠 형님.
옷 갈아입으면 오 분이면 됩니다. 오 분. 영상 기록을 남겨야 됩니다. 민도가 뻗어가겠습니다. 한잔 해야지! <laughs> 한잔 해야지! <laughs>